3초 만에 칼이 완벽하게 날카로워질까? 전동과 수동 칼갈이 비교 영상. 5위입니다. 3초 만에 칼날이 새것처럼 체니모 전동 칼갈이로 요리가 즐거워져요. 74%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고밀도 연마석으로 칼, 가위 모두 오케이. 4위입니다. 주방 필수템 4가지 기능을 하나에 담은 칼갈이로 요리가 더욱 즐거워져요. 칼, 가위, 뭉툭한 날까지 쉽고 안전하게 관리하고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RUN기술 칼갈이로 칼날이 3초 만에 살아나요. 2단 속도 조절, USB 충전으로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 가능해요. 67% 할인된 놀라운 가격으로 주방을 빛내보세요. 2위입니다. 퇴근 후 쉽고 빠르게 전동 자동 칼갈이로 칼날을 되살려보세요. 60% 할인된 가격으로 주방에 행복을 더하세요. 1위입니다. 크리미 핑크블루 색상의 아이스크림 숫돌 칼갈이로 칼날의 새 생명을 5,990원으로 놀라운 절삭력을 경험하세요. 요리가